빌립보서 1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빌립보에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과 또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내가 너희를 기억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너희 모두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항상 기뻐하며 간구함은 첫날부터 지금까지 너희가 복음 안에서 교제하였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 일을 이루실 것 바로 이것을 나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모두에 대해 이같이 생각하는 것이 합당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속에 있기 때문이라. 나의 결박당한 일과 복음을 변호하고 확증하는 일에서 너희는 다 나의 은혜에 참여한 자들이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너희 모두를 얼마나 많이 그리워하는지 하나님께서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이것을 기도하노니 곧 너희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판단에서 여전히 더욱더 풍성해지고 너희의 뛰어난 것들을 입증하며 그리스도의 날까지 성실하고 실족거리가 없는 사람이 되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의 열매들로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양이 되기를 구하노라. 그러나 형제들아, 내게 일어난 일들이 도리어 복음을 진전시키는 기회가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원하노라. 그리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결박당한 일이 온 궁궐안과 다른 모든 곳에 드러나게 되었고 주 안에 있는 형제들 중에 많은 이들이 내가 결박당한 일로 인해 확신을 갖게 되어 두려움 없이 말씀을 더욱 담대히 말하게 되었느니라. 참으로 어떤 일은 심지어 시기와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또한 어떤 선한 뜻으로 하나니 저들은 내가 결박당한 일에 고통을 더할 줄로 생각하여 성실하지 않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선포하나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호하기 위해 세워진 줄 알고 사랑으로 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치레로 하든지 진실로 하든지 모든 방법으로 그리스도께서 선포되시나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 참으로 기뻐하리라.
너희의 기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영께서 공급해 주심을 통해 이것이 나의 구원으로 바뀔 줄 내가 알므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에 따라 내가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항상 그러하였듯 이 지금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를 높이고자 하나니 내게는 사는 것이 그리스도시요 죽는 것이 이득이니라. 그러나 내가 육체 안에 산다면 이것이 내 수고의 열매이니라. 그럼에도 내가 무엇을 택할지 알지 못하노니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기를 바라며 내가 둘 사이에 끼어 있느니라. 그것이 훨씬 더 좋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체 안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해 더 필요하니라. 이같이 확신함으로 너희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내가 너희 모두와 함께 거하며 머무를 것을 아노니 이것을 내가 다시 너희에게 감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의 기쁨이 나로 인해 더욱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 행실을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에 대한 일들 곧 내가 가서 너희를 보든지 떠나 있든지 너희가 한 영 안에 굳게 서서 복음의 믿음을 위하여 한 마음으로 함께 싸우며 어떤 일에서도 너희의 대적들로 인해 무서워하지 아니한다 하는 것을 내가 들을 수 있으리라. 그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명백한 증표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표니 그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 아니라 그분으로 인해 고난당하는 것도 주께서 그분을 대신해서 너희에게 주셨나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보았고 또 지금도 내 안에 있다고 듣고 있는 그 동일한 싸움이 너희에게도 있느니라. 우리 18절 읽겠습니다. 18절. 그러면 무엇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칠에도 하든지 진실로 하든지 모든 방법으로 그리스도께서 선포되시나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 참으로 기뻐하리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기쁨은 어디, 기쁨의 근원이 어디입니까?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것, 그리스도가 선포되는 것, 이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것, 또 그리스도가 선포된다는 것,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를 선포되시나니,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것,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소식을 듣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기쁨의 근원이다.
기쁨 충만의 근원이다. 나는 기뻐하고 또 참으로 기뻐하리라. 기쁨의 근원이다. 그리고 그 기쁨을 이제 기쁨이 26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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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 26절. 자, 24절로 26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체 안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해 더 필요하니라. 이같이 확신함으로 너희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내가 너희 모두와 함께 거하며 머무를 것을 아노니 했습니다. 이것은 내가 다시 너희에게 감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기쁨이 나로 인해 더욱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복음이 진보하면은 기쁨이 오는 거죠. 25절에 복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25절에 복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복음의 진보 플러스 기쁨을 위하여. 복음이 진보되는 것이 기쁨이죠. 복음을 전하는 것, 선포하는 것도 기쁨이지만은 믿음이 진보하는 것, 복음을 듣고 믿음이 성장하는 것, 믿음이 진보하는 것, 기쁨이죠. 그래서 26절에 뭡니까? 너희의 기쁨이 나로 인해 더욱 풍성하게 하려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한다? 기쁨을 주기를 원한다. 그래서 명령을 내립니다. 명령. 빌립보서 4장 4절에 명령을 내린다. 명령. 빌립보서 4장 4절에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 빌립보서 4장 4절에, 빌립보서 4장 4절에 명령을 내립니다.
항상 주를 기뻐하라.
그 명령을, 어떤 명령을?
항상 기뻐하라. 항상
항상 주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누구를 기뻐하라? 주님을 기뻐하라. 왜? 주님이 기쁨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기쁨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주님, 그리스도, 주님이 기쁨의 근원이시고 그리스도가 기쁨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항상 누구를 기뻐하라? 주님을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면서 빌립보서 4장 10절에도 그러나 내가 누구를 기뻐한다? 주를 크게 기뻐하는 것은 너희가 나를 돌보려 하는 것이 이제 마침내 다시 활기를 띠었기 때문이니 너희가 또한 그것을 위해 염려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하면서 이제 내가 그러나 내가 주를 크게 기뻐하죠. 기뻐합니다. 자, 그래서 기뻐합니다. 자, 18절 읽겠습니다. 오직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하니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보낸 것들을 받았으므로 내가 풍족한데 이것은 달콤한 냄새의 향기요 받으실 만한 희생물이며 하나님을 매우 기쁘게 한 것이니라. 오직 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영광 가운데 자신의 부요하심에 따라 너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리라. 자, 그래서 여기 이제 18절이 중요하죠. 오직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하다. 특별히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보낸 것들을 받았으므로 내가 풍족하다. 에바브로디도를 통해 가지고 이제 그 헌신 경제가 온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풍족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달콤한 냄새의 향기요 받으실 만한 희생물이며 하나님을 매우 기쁘게 한 것이라. 고린도후서 9장 12절, 고린도후서 9장 12절, 9장 12절. 이 섬김의 직무가, 자, 11절부터 읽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서 부요하게 되어 온갖 후한 선물을 넘치게 하면 그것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하느니라. 이 섬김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제공할 뿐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인하여 넘쳤느니라 하면서 고린도후서 9장 6절로 15절에 헌금의 원리를 설명하면서 이 섬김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제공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빌립보서 4장 우리가 18절 때문에 19절에 축복이 열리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18절, 그러니까 빌립보서 4장 18절 이제 섬김, 헌금으로 이제 주의 종을 잘 섬기죠. 사도 바울을 잘 섬깁니다. 에바브로디도 펜을 통해 가지고, 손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잘 섬기니까 19절에 기적이 열려. 19절에 뭐입니까? 오직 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영광 가운데서 자신의 부요하심에 따라 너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리라. 그러니까 자신의 부요하심에 따라 모든 필요를 다 뭐한다? 공급해 주신다. 뭘 잘하면은, 빌립보 4장 18절을 잘하면은 19절에 열매가 온다. 열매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직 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서 영광 가운데서 자신의 부요하심을 따라 너희의 모든 필요를 공급받으니까 기뻐요, 안 기뻐요? 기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합니까? 바로 빌립보서 4장 18절처럼 바로 이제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 기쁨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하나님을 섬기는데 또 주의 종을 섬기는데 물질로 헌신하고 물질로 기쁨으로 드리는 게 자원 예물이죠. 자원 예물을 기쁨으로 드리면은 19절에 내 인생의 모든 필요를 공급받음으로 인생 전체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다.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 자, 이렇게 빌립보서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